안녕하세요. 솔동물의료센터 장한나 원장입니다. 아마 이 영상은 이제 막 입양하신 보호자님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요. 오 개월 차까지는 보호자님들과의 유대관계와 대변 배뇨 훈련, 그리고 강아지 엄마 품에 있으면서 했었어야 하는 훈련들을 먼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후 오 개월 이후부터 아이들 관리법을 시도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솔에서는 이 주에 한 번씩 접종을 하러 오시면 그때 보호자님 대신 저희가 관리를 해드립니다. 보통 접종이 끝나는 시기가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되니 그 이후부터 보호자님께 교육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칫솔로 와, 오늘 한번 이빨을 깨끗하게 한번 해봐야지 라는 도전 정신으로 하기보다는 먼저 치약을 좀 짜서 치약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좀 맛있거든요. 음. 이렇게 한 이, 삼 일 하다가요, 치약이 묻은 손으로 입안에 넣는 연습을 합니다. 이렇게 넣어서 혀도 만져주고 잇몸도 만져주고 이빨도 만져주고, 그 다음에 이게 좀 친해지면 요거를 손에 감싸서 이렇게. 신났어요, 그죠? 먹고 싶어 죽으려 그래요. 요 치약을 묻은 거즈로 넣어서 또 한번 마사지 해주고 안에도 닦아주고 이런 식으로 먼저 해주시고요. 저는 우리 아이가 몸 뒤집는 걸 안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자세를 취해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눕혀서 저는 같이 장난도 치고 놀아줍니다. 이렇게 하고 살짝 열어서 이 부분을 좀 닦아주신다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음, 살살살살 문질러서 마사지 한다 생각하시면 되세요. 요즘 더러운 이빨이에요. 이 치석을 떼낸다 해서 세게 하시면 여기서 피가 나는 경우가 있고 우리 아이와 칫솔질을 영원히 못할 수 있다는 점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고했어. 많이 키우시는 강아지들이 저처럼 비숑 아니면 푸들, 그다음에 말티즈, 털이 긴 친구들 좀 많이 키우시죠? 목욕 후에 털을 말리고 다 했어 하고 이렇게 놀아 뛰어놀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저 또한 그랬습니다. 근데 털이 긴 친구들이 안에 곱슬거리기 때문에 엉키기 시작하면 다음 샴푸를 할 때 그 샴푸가 털 엉킨 곳에 들어가고 안에 먼지랑 좀 떡이 져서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게 되면 털 안에 피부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꼭 목욕을 하시고 나서 요런 빗도 있고요. 이제 슬리커 같은 빗도 있는데 그걸로 이제 빗질을 해주셔서 늘 항상 엉키지 않게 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매일 해야 되는 건데요. 눈곱 관리 있습니다. 털이 자라다 보면 눈 주변에 털이 좀 자라죠. 거기에 눈 털과 눈곱이 찐득해져서 그게 떡지면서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.
이쪽으로 앞으로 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해서 눈곱이 이렇게 걸리도록 해서 눈 주변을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매일매일 관리해 주시면 좋아요. 잘 아시겠지만 목줄과 하네스의 차이, 그 다음에 이제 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요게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하네스인데요. 이 목줄도 예전에 사용을 해봤어요. 우리 말 안 듣는 실버푸들을 한번 키웠었는데 그 친구는 저의 제어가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목줄을 사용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요 목줄은 훈련 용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 하네스는 가슴팍을 감싸죠. 요거보다도 더 두툼한 하네스가 있는데 많이 편해해요. 우리 아이 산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똥봉투 들고 다니시는 거 기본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산책할 때는 저는 줄이 이만큼 길어요. 근데 이만큼 긴 거 다 사용 안 합니다. 이것 또한 제가 말아서 좀 짧게 사용하죠. 그래서 저의 기준은 딱 여기 안에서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. 걸을 때도 저보다 많이 튀어나가지 않게, 저랑 비슷한 선상에서 갈 수 있게 이렇게 산책을 하죠. 잘못된 예시를 설명을 드리면 많이들 아실 거예요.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는 줄 있습니다. 제 안 반경에서가 아니라 줄을 차고 여러 군데를 사방으로 돌아다니는 친구들. 근데 보호자분은 핸드폰을 보면서 그냥 돌아다니나 보다 라고 하고 자꾸 뭘 먹고 와요. 근데 뭘 먹었는지 모르세요. 그래서 이물 섭취로 많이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바닥에 이물 먹는 거 좀 보호자분이 관찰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핸드폰 보지 마시고 짧은 줄로 아이랑 좀 가볍게 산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